박정희 시대를 맞이하면 사실은 드디어 우리가 알고 있는 현대의 모태들이 다 태동하게 되는데요. 박정희 시대는 크게 현대를 이끄는 세 개의 사업으로 한번 나눠볼 생각이에요. 하나는 건설, 또 하나는 자동차, 그 다음에 선박입니다. 자, 건설부터 한번 출발해 볼까요? 박정희 대통령은 국토개발에 큰 관심을 가지고 있었죠. 그래서 천구백육십사 년에 현대 시멘트, 그러니까 시멘트의 수입이 너무 많다라고 생각해서 현대 시멘트를 인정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현대 시멘트가 생기게 되고, 그러고 있다가 육십사 년에 박정희 대통령이 뭐 하느냐면 독일에, 와, 이거 뭐 어떻게 놓고 보면 기분 좋은 얘기는 아닙니다만 돈 빌리러 간다. 지금 차관을 도입하러 가요. 차관을 도입하러 독일 갔다가 아우토반을 구경하게 됩니다. 아우토반, 뭐 사실은 독일어인 것 뿐이죠. 고속도로를 구경하게 되는데 너무 부러웠던 거예요. 한국에 오자마자 박정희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도 고속도로 놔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지요. 여기서 잠깐 현대건설의 하나의 모습을 더 보고 갈 건데요. 천구백육십오 년에 태국의 고속도로 건설에 우리나라 최초로 현대가 참여하게 됩니다. 고속도로 건설에 현대가 참여했을 때 사실은 적자를 봐요. 왜 적자를 보냐면 현지 상황을 잘 모르는 상태에서 참여하다 보니까 실제로 예상보다는 많은 비용이 들어가게 되지요. 이 과정에서 유명한 분이 하나 나오게 되는데 그분이 이명박 씨예요. 거기 인부들이 제대로 임금이 지급되지 않는다고 해서 거의 뭐 폭동이 일어나지요. 그때 금고를 끝끝내 버텼다라고 해서 유명해진 분이 이명박 씨입니다. 그러나 고속도로 건설 해외 진출을 했던 우리나라의 유일한 기업이었던 거죠. 다시 돌아오면 박정희 대통령이 드디어 고속도로를 놔야겠다는 마음을 굳히고 있었는데 우리나라에서 고속도로를 놔본 기업이 없는 거지요. 그래서 정주영 씨를 불러들이게 됩니다. 정주영 씨한테 얘기하죠. 우리 고속도로 하자. 그럼 정주영 씨가 그래? 근데 왜 했을까요? 라고 하면 정주영 씨의 어떤 도전 정신이었어요. 도전 정신. 정주영 씨 말 중에 유명한 말이 여러 가지 있지요. 해보긴 했어 라는 말. 그 다음에 시련이 있어도 실패는 없다. 자서전의 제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고속도로를 놓게 됩니다. 경부고속도로를 건설하게 되는데 여기서도 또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게 돼요. 뭐가 문제냐면 태국에서 고속도로를 놔봤다고 하지만 그게 백 킬로미터도 안 되는 아주 짧은 고속도로입니다. 그리고 또 태국과 비교해본다면 우리나라가 문제가 하나 있지. 산악 지역이 많다는 거예요. 산이 많다 보니까 터널 같은 걸 뚫어야 되는데 우리나라 능력으로는 사실은 쉬운 일은 아니었다는 거지. 그래서 실제로 많은 인부들이 죽어나가는, 그런데도 날짜 안에 건설을 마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경부고속도로가 완공되게 되지요. 경부고속도로가 완공되면서 정주영 씨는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어, 이제 도로 놨네. 다음은 차. 자, 그런데 이 도로를 놓는 과정에서도 사실은 문제는 있었습니다. 왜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냐면 건설상의 문제뿐만 아니라 박정희 대통령이 경부고속도로를 놓겠다고 할 때 주위의 반대가 너무 장난이 아니었지요. 국민들의 반대도 심했지만 제일 심한 것은 마찬가지로 정치권의 반대였어요. 반대의 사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 첫 번째는 돈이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항상 아직 젊은 세대들은 이게 안 될 수도 있지만 그 당시에 우리나라가 맨날 차관을 도입하는 이런 나라였으니까 가난한 나라였던 거지요. 고속도로 놓는데 들어가는 그 많은 돈, 야, 그 돈이 어디 있는데? 이게 첫 번째였고요. 두 번째는 이런 이유도 있었지요. 야, 차가 없는데 고속도로가 왜 필요해? 이게 두 번째 이유고요. 세 번째는 야, 그 돈이 있으면 우리나라 그 당시에 농업국가라는 걸 먼저 명심하셔야 돼요. 결국은 농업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서 비료공장 짓는 게 낫지 않아? 뭐 이런 반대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박정희 대통령은 끝끝내 고속도로를 놓을 마음을 굳혔던 거죠. 이 현대건설이 그 다음으로 한 일은 우리가 다 아는 거, 소양강댐을 건설하게 되는데요. 천구백육십칠 년에 착공해서 천구백칠십삼 년에 완공하게 됩니다. 소양강 댐, 우리나라 최초의 다목적 댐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관광 명소이기도 하고 나이 좀 있으신 분들은 거기를 배경으로 만든 노래 소양강 처녀 뭐 이런 게 있는 그 배경이 바로 소양강댐이죠. 소양강댐을 처음에 만들 때 설계도상으로는 여러분들이 보통 중력댐이었대요. 어, 쉽게 표현하면 콘크리트로 짓는 댐이랍니다. 그럼 지금 이런 생각하시죠? 당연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그 당시 좀 문제가 몇 가지 있었대요. 첫 번째는 우리나라 생산 설비상, 생산 능력상 그렇게 많은 콘크리트를 생산하는 게 쉽지 않았다는 점이 첫 번째고, 두 번째는 그 당시로는 지금 댐이 됐지만 길이 제대로 잘 나 있는 상황은 아니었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운송하는데 엄청난 비용이 들어간다는 거죠. 현대에서 생각을 한 게 뭐였느냐면 현지에 있는 자갈, 큰 돌이나 거기 있는 진흙이나 모래 같은 현지에서 조달할 수 있는 재료를 주로 쓰자라고 해서 사력댐으로 이 설계도를 변경하게 된답니다. 그런데 이 설계도를 변경하는데 사실은 커다란 문제가 있지요. 왜 문제가 있냐면 설계를 현대건설이 한 게 아니에요. 정부가 한 거죠. 물론 정확하게는 일본에 의뢰해서 설계를 한 건데 여러분들이 아마 지금은 모르겠습니다만 그 당시로는 정부가 설계를 한 것을 갑자기 건설사가 민간 기업체가 바꿔주세요. 되게 위험한 발상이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여러분들이 기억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우리나라 글쎄요. 뭐 지난 얘기니까 쉽게 표현해 볼까요? 우리나라 공무원들이 약간은 좀 썩었죠. 그 설계나 여러 가지 과정 속에서 발생하는 리베이트 이런 걸 변경하게 되면 아마 많이 날아갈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쉽게 들어줄 생각이 없었을 겁니다. 그래서 그 당시 건설부 장관 자체도 혹시 정주영 씨가 직접 박정희 대통령을 만나서 이 얘기를 할까봐 미리 보고를 한답니다. 보고를 이렇게 했다고 그래요. 만약 그걸 돌이나 이런 거 뭐 진흙, 모래 이런 걸 사용해서 짓게 되면 건설은 중간쯤 예상 못, 예상하지 못했던 커다란 비가 오면 오, 댐이 무너져버리고 서울이 물에 잠길 겁니다. 그러면 정권이 위태롭습니다. 라고 보고를 했대요. 그 비용 얼마 아끼자고 그런 위험수를 둘 수는 없습니다. 근데 박정희 대통령이 포병장교 출신입니다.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이 이런 생각을 하셨나 봐요. 그래? 반쯤 설계했을 때 물이 내려오면 서울이 잠겨? 그럼 다 지운 다음에 북한이 만약 포격을 하게 되면 그때는 어떻게 되는 거야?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이 이렇게 말했다고 그래요. 그럼 차라리 포병, 여러분들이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모래 같은 걸로 쌓아놓은 이렇게 가마니 같은데 포격을 맞게 되면 이게 들썩들썩하죠. 그래서 오히려 사력댐으로 지으면 뭐 댐이 들썩들썩하면서 부분만 이렇게 깨지지 않겠냐? 그러니까 오히려 사력댐이 낫겠다라고 해서 정주영 씨의 손을 들어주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재밌는 일화도 한번 있었고요. 이 과정 속에서 이제 드디어 현대건설은 어디로 가냐면 중동에 진출하게 돼요. 천구백칠십오 년에 중동에 진출하게 되는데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되게 사실 크게 높게 평가받아야 되는 그런 일인데요. 천구백칠십삼 년 석유 파동이 터지게 되고 석유 파동이 터지면서 우리나라처럼 약소국들은 그 여파를 크게 받게 되죠. 나라가 사실 위태로울 수도 있는 상황이었죠. 그런데 중동 건설을 계기로 해서 오일머니, 뭐 쉽게 표현하신다면 달러 벌어들여오는 이런 일을 하게 돼요. 그 과정 속에서 또 유명한 일을 하나 남기게 되는데 천구백칠십육 년도 사우디의 주메일 산업항을 건설하게 되는데 이 주메일 산업항 입찰 과정부터 워낙 유명하지요. 왜 유명하냐면 보통 입찰을 할 때는 그 입찰 금액의 이 퍼센트를 예탁금으로 거는 거래요. 그런데 현대가 그 예탁금 걸 이 퍼센트도 없는 그런 상태였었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결국 이걸 입찰하게 되고 입찰하고 난 다음에 공기를 맞추기 위해서 뭐 하느냐면 울산에서 만들어서 이동시켜버리죠. 그래서 이것도 세계적으로 워낙 유명했던, 그래서 공기를 맞췄던 유명한 사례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현대건설 중에 뭐 누구나 알만한 것들만 제가 몇 개 소개해드리는 건데요. 또 하나 대단했던 사건은 서산 간척산업이죠. 서산 간척사업, 물론 이 부분은 천구백팔십이 년 박, 전두환 대통령 때 이루어져요. 전두환 대통령이 이루어지게 되는데 모르겠습니다. 그 아버님이 농부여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토지를 넓혀라 라는 말씀을 자주 하셨나 봐요. 그래서 어떻게 놓고 보면 국토를 넓히는 산업이기도 한데 바다를 메우는 산업인 거죠. 그런데 이 바다를 메워 들어가다 보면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면 폭이 좁아지면서 유속이 아주 빨라지게 된대요. 빨라지게 되면 마지막 부분을 메꾸지 못하는 거죠. 이 과정에서 정주영 공법이라고 세계적으로 알려진 유명한 일화가 터지게 돼요. 폐유조선, 거대한 폐유조선을 갖다가 가라앉혀버립니다. 가라앉혀서 유속을 느리게 만들고 그렇게 해서 지금의 서산 간척산업이 이루어지게 된 겁니다. 자, 우리가 두 번째로 확인하고 싶은 건 자동차입니다. 근데 어, 자동차 편은 제 생각은 좀 그렇습니다. 자동차 편은 따로 한번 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한국 자동차 역사라는 걸 제가 따로 한번 올릴 건데 현대를 빼고 현대 자동차 역사를 소개할 수는 없기 때문이죠. 그런데 앞부분에서 잠깐 한번 제가 소개해드렸습니다만 경부고속도로를 완공하고 난 다음에 정주영 씨는 여기를 달리는 차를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시게 돼요. 그래서 독자 기술로 차를 만들고 싶었지만 제일 큰 문제 뭐 같으세요? 기술이지요. 그러니까 기술이 없다 보니까 어, 천구백육십칠 년에 현대자동차를 설립하게 되고 그러고 미국 포드사와 합작회사를 차리게 돼요. 근데 포드 입장에서도 생각해보면 괜찮은 발상이지요. 왜냐하면 한국의 그 좋은 노동력, 뭐 손재주 좋은 노동력에다가 또 어떻게 놓고 본다면 낮은 생산비, 그리고 또 미래의 소비시장, 이런 측면에선 포드 입장에선 되게 좋았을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정주영 씨 입장에선 조립 공장을 계속 유지할 생각은 없습니다. 지금 독자 기술의 자동차를 만들고 싶었지요. 그래서 결국은 서로 의견이 맞지 않아서 포드와 천구백칠십삼 년에 결별하게 돼요. 그리고 독자적인 기술을 토대로 해서 자동차를 드디어 만들어내게 됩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쪼랑마를 만들지요. 포니를 생산하게 돼서 이게 아시아 두 번째 자체 기술로 자동차를 만들게 되는 계기입니다. 자동차 역사는 워낙 여러분들이 방대해서 정주영 씨 편에 담진 않고 이렇게 만들었다까지만 보여드리고요. 자동차 편은 따로 한번 보여드릴게요.